1절로 21절까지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 구약 142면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39장 1절로 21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1절 먼저 읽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금실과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에봇을 만들었다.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의 양쪽에 멜빵을 만들어 에봇을 입을 때 멜빵을 조여서 조정하게 하였다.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홍옥수 두 개를 깎아서 금테에 올려 금 인장반지를 새기듯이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 넣었다.
에봇 어깨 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에봇을 만들 때와 마찬가지로 금실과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가슴받이를 정교하게 만들었다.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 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거기에 보석을 네 줄 물렸다. 첫째 줄엔 홍보석, 황옥, 취옥을 박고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에는 신자석, 마노와 자수정을 박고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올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수대로 12이었는데 인장반지를 새기듯이 보석마다 각 사람의 이름을 새겨서 이 보석들로 12지파를
그들이 또 순금으로 놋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금테 두 개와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서 그 두 고리를 가슴받이 양쪽 끝에 달았다.
그 딴 두 금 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그리고 다른 금고리 두 개를 더 만들어서 에봇의 양쪽 멜빵 앞자락 아래 곧 정교하게 짠 에봇 띠를 매는 곳 조금 위에 달았다.
함께 읽습니다.
청색 실로 끈 끈으로 가슴바지 고리를 묶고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조금 위에다 매었으니 가슴받이가 떨어지지 않게 하였다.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한 것이다.
아멘. 성도의 옷을 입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옷은 상황과 환경과 장소와 시간, 시기 적절하게 입는 것이 아름다운 옷의 조건일 것입니다. 저는 청소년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8시 중고등부를 섬기고 꿈 있는 미래를 섬기면서 다음 세대를 심방할 때는 이렇게 딱딱하게 옷을 입지는 않습니다. 다음 세대가 거리감을 느끼지 않도록 친근하게 캐주얼 차림에 반팔에 요즘은 청바지를 많이 입고 다닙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이 자리에는 예배자로서 설교자로서 서니까 그 격식에 맞도록 정장을 입고요. 6시 새벽 기도 때는 또 굿티비에 나가니까 풀 정장으로 넥타이에 마이까지 입습니다. 제 큰아들과 요즘에 야구놀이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야구놀이 할 때는 정장이나 그런 옷을 입지 않고요. 저희 둘이 함께 응원하는 LG 트윈스 유니폼을 입고 같이 야구놀이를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옷은요, 때와 장소와 상황에 맞게 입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옷을 제작할 때에 그 쓰임새와 쓸모에 맞춰서 옷은 적절하게 구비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저는 환복의 과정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일상의 옷을 벗고 천상의 옷을 입는 것이죠. 야망의 옷을 벗고 거룩한 비전의 옷을 입고 세상의 상식의 옷을 벗고 하나님의 말씀의 옷으로 갈아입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예수를 믿고 회심하여 주님 다시 오시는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할 때까지 반복되어지는 우리의 생활신앙, 신앙생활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의 본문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본문 말씀이 기록된 출애굽기 39장은 제사장의 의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특별히 21절까지는 7개의 제사장 의복 중에 두 가지 의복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약시대 때 제사장은 어떠한 역할을 했던 사람인지 잠깐 살펴봐야 합니다. 구약시대 때 제사장은요, 세 가지의 기능을 갖고 있었어요. 첫 번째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사람이 제사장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앙적으로 교육했던 사람이 제사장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뜻을 구했던 사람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은 구약시대 때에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신약시대 때 완전하고 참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담력을 얻어 주의 성소에 들어가는 왕 같은 제사장인 신약시대의 성도들까지도 포함하는 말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제사장 의복이 가지는 영적인 의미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도에게 입혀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옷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고 그 거룩한 옷을 입고 일상 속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제사장 의복은 무엇일까요? 에봇이에요. 에봇. 오늘의 본문 2절 말씀 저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에봇은 한마디로 말하면 조끼입니다. 양옆이 트여 있고요. 그리고 앞에가 앞면이 무릎까지 내려오는 비대칭 조끼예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연상이 되시죠? 그러한 조끼를 제사장이 입는 겁니다. 그런데 이 조끼를 거추장스럽게 짝이 없는 이 조끼를 왜 입을까요? 그 의미가 중요한 것이죠. 에봇의 의미는 그리스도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사장이 목욕 재계를 하고 에봇을 딱 장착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나의 심장에, 나의 가슴에 다른 그 무엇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진 삶을 살겠노라 결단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영광의 의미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영광을 히브리 원어적인 의미로 살펴보면 무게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일상 속에서 매 순간 하나님의 무게를 느끼겠습니다라는 뜻과 동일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일상은 여러 무게로 가득 차 있어요. 돈의 무게가 있어요. 얼마나 우리 인생을 짓누르는지 몰라요. 이번 달 지출된 돈이 많은데 어떡하지? 이번 달 밀린 집세는 어떡하지? 이번 달 우리 학원 아들 또 보내야 되는데 학원 더 방학돼서 추가해야 되는데 학원비 어떡하지? 제 이야기 아닙니다. 아무튼 막 이런 돈의 무게가 우리의 마음을 짓누를 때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관계의 무게에 짓눌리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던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해요. 그런데 내 성격은 소심해서 그 사람 앞에서 한마디 싫은 티도 못 내고 그냥 뜬 눈으로 밤을 지새시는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믿지 않는 시어머니 때문에 시집살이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머리가 커져서 이제는 내 자녀, 내 아들, 딸이 내 말을 듣지 않고 내 마음을 얼마나 후벼 파는지, 우리는 관계의 문제로 아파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어떤 분은요, 매번 밥을 먹을 때마다 숟가락을 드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을 들고 이 음식을 이 푸드 애플리케이션으로 찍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 자동 저장된 DB에서 음식을 분석해서 칼로리를 계산해 줍니다. 그래서 음식 먹기 전에 자기가 이 음식 먹으면 몇 칼로리가 찐다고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몸무게에 짓눌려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무게가 다 있어요. 그 무게에 짓눌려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일상의 무게 속에서 탈피하여 우리가 한 가지 집중해야 될 무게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무게, 하나님의 영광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슴에 품고 살아갈 때 이 세상의 다른 무게는 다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무게를 느끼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자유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사장에게 첫 번째로 하나님이 원하셨던 의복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가슴에 품고 살아라. 이 세상의 무게에 짓눌리지 말고 특별히 이 세상의 돈의 무게. 여러분, 얼마나 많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이 세상의 금은보화의 마음을 빼앗기는지 아세요? 여러분, 기독 청소년 비율이 요즘 시대에 3%입니다. 그러니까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적는 사람이 3%예요. 그런데 그 중에는 2단, 3단 JMS도 포함이 되어져 있으니까 실제적으로는 2% 미만일 거라고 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100명 중에 2명꼴이 정통 기독교인이에요. 요즘 청소년들은. 그런데 이 청소년들이 대학에 가잖아요. 그럼 절반 이하로 확 후려칩니다. 대학에 가면 이제 뭐 소개팅도 하고 미팅도 하고 막 술도 마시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의 금은보화와 이 세상에 또 여러 가지 좋은 것들에 빠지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교회를 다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부가 오륜교회는 아니지만 다른 교회들은 텅텅 비어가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마저도 군대 갔다 오고 취업하면 어떻게 돼요? 좋은 연봉 주고 좋은 직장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주일 근무도 마다하지 않아요. 여러분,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세상의 금은보화보다 헌신짝처럼 여겨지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높은 지위를 얻을 수만 있다면, 이 세상에서 명예로운 자리에만 올라갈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헌신짝처럼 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 땅 가운데 왕 같은 제사장으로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가슴에, 심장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질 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다른 그 무엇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우리 부모님이 간구하시고요, 소망하셔야 돼요. 우리 엄마 아빠는 이 세상에 돈을 갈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 세상의 높은 자리를 갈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목마른 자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으로 사는 자구나. 그것을 아이들은 느낍니다. 제 큰아들이 9살인데 큰아들이 다 알더라고요. 아빠 요즘에 기도 열심히 하네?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다 알아요. 아빠 기도 원래 했어. 아니야, 요즘에 더 하는 것 같아. 아들이 막 그럽니다. 애들이 다 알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갈망하는 믿음의 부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요, 하나님이 제사장에 주셨던 의복은 흉패. 8절 말씀을 보시면 흉패입니다. 여러분이 에봇이 조끼잖아요. 그래서 이 심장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운다면 그 흉패의 표면에는요, 이 에봇에 다는 주머니 같은 게 흉패인데, 흉패의 표면에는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12가지 보석이 박혀 있다고 해요. 여러분 한번 그려보세요. 이 조끼 에봇을 입고 거기에 이제 흉패를 부착한 거죠. 그런데 그 흉패에는 12개의 보석이 박혀 있다. 하나하나의 보석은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12개의 이스라엘 지파를 뜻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것을 오늘날 우리 가정의 이야기로 환원해 보면 이런 겁니다. 엄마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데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부하게 하시고, 우리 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회사에서 직장인 되게 하시고, 우리 남편 회사를 경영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경영하는 크리스찬 CEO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그 한 명 한 명의 이름이 내 마음 가운데 가슴판에 새겨진 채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간다. 그러한 의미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의 12지파를 큰아들, 작은아들, 막내딸 이름 적어놓고 기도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이 에봇에 12지파의 그 이름을 새겨놓은 이 12개 보석을 박아 놓으셨을까요? 이게 중요합니다. 제사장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어울려 살다 보니까 이들은 절대로 구원받을 만한 그러한 의인이 아닌 걸 너무나도 잘 알아요. 자기도 더러운 죄인인 것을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위해서 내가 제단에 나아가서 속죄제를 드릴 때 마음 가운데 걱정, 근심이 밀려오는 거죠. 내가 이거 한다고, 이거 양을 태워서 이거 하나님께 올려드린다고 진짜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인간이니까 의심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에봇의 흉패에 새겨진 12보석이 빛에 비치는 겁니다. 자신의 눈에 들어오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자신의 손바닥에 새기셨구나. 하나님은 죽었다 깨어나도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이스라엘의 12지파 당신의 영적인 자녀들을 결코 유기하고 방치하고 버리시는 분이 아니구나. 그것을 이스라엘의 제사를 드리면서 제사장은 확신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사야서 49장 15절 16절 말씀을 보시면 여인이 어찌 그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 우리의 사랑하는 배우자, 누구의 손바닥 위에 이름이 새겨졌다고요? 하나님. 여러분의 손바닥에는 여러분이 미우셔서 새기지 않은 그 이름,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바닥에 반드시 새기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남편이 술 마시고 와서 믿지 않는다고 막 믿지 않는 남편이 막 신앙생활한다고 막 훼방하고 막 폭언하고 막 자녀들 막 혹시 그렇게 막 핍박하고 혹시 그럽니까? 그래도 내 마음에는 그 남편을 설령 온전히 사랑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 남편의 이름을 자신의 손바닥에 새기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확신을 반드시 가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왜 일상 속에서 순종하지 못할까요? 너는 교회에서 예배는 참 뜨겁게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일상은 엉망이니? 우리는 그런 말 할 때가 종종 있잖아요. 아니, 뭐 우리 자녀들부터가 아니라 나부터 그렇지 않습니까? 저부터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운전하다가 깜빡이 안 켜고 갑자기 급작스럽게 확 들어오면 막 화도 나고 막 그래서 여기서 말할 수 없지만 막 진짜 안 좋은 소리도 하고 막 그럴 때 있잖아요. 진짜 하나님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다 연약한 인간이니까 그럴 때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참 연약한 투성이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의 일상 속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유무를 우리가 얼마나 확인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존재인지 모릅니다. 내 인생 가운데 좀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고 내 인생 가운데 좀 고난이 펼쳐지면 하나님이 나 버리셨구나, 나 저주받았어, 나 그때 믿음으로 살지 않으니까 지금 마일리지 쌓였다가 하나님이 한 번에 나 때리시는 거야, 막 그런 생각 우리가 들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요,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사랑은 단 한 번도 끊겨지지 않은 절대 불변의 사랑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고난과 적신과 칼이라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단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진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비록 힘들고 어렵고 고난 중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자녀가 지금 방황하고 교회를 떠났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자녀의 이름이 손바닥에 새겨지사 하나님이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돌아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확신을 갖고 주님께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구약시대 제사장의 의복에 대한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의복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죠. 우리의 삶의 태도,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자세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구약시대의 제사장은 신약시대 때 완전하신 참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의지하여 담력을 얻어 성소에 들어가는 왕 같은 제사장들인 신약시대 성도들을 향한 말씀이라고 우리는 확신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제사장의 두 가지 옷이 무엇이었습니까? 에봇과 흉패. 에봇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내 가슴과 심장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워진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흉패에 새겨진 우리 가족들의 이름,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이름, 나의 영혼에 그 이름이 새겨져 있음을 기억하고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죄를 반복한다 할지라도 다시금 회개하고 돌이키고 우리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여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스라엘의 영적 대제사장과 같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성도가 입어야 하는 거룩의 옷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가슴에 품고 살게 하시고 내 이름이 당신의 손바닥에 새겨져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간구할 때 역사하는 힘이 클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미션 트립 중에 있습니다. 페루, 인도 미션 트립 팀이 지금 사역 중이고요. 오늘 우즈베키스탄 팀이 출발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는 귀한 성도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고 깨닫는 오륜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ODC 센터 건축을 위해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선물 하나님께 은혜롭게 봉헌하는 오륜교회 되게 하시고 안전하게 모든 기일에 맞춰져서 완공되고 어떠한 민원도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필요한 재정과 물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렘넌트 청년국과 꿈미 교육국의 여름 캠프가 있습니다. 올 여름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오륜교회 다음 세대 되게 하시고 특별히 내일부터 2박 3일 동안 비전빌리지에서 취학 고학년 캠프가 진행됩니다. 청소년에 이르기 전에 먼저 주님을 깊이 경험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취학 고학년 캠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륜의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질병의 치료와 회복은 의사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치료치 못할 질병이 없음을 믿고 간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 허락하여 주옵소서. 설림 목사님 18일부터 20일까지 베트남 디아스포라 다니엘 기도회를 섬기십니다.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성대를 붙잡아 주시고 이 다니엘 기도회를 통하여서 베트남의 영적인 기류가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휴가 중에 계십니다. 영육간에 재충전하고 더욱 강건한 모습으로 함께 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